야, 구십육만이네. 이제 이 상태로 또 강화를 해야죠, 형들. 그리고 옵션 작업도 해야 되고. 개조, 강화 다섯 개 넣고 축대를 딱. 아, 십일 진짜. 야, 이러면 깨지잖아. 아, 여기서부터 장인질을 해야 돼? 아, 너무하네.
징징거리지 말고 제대로 하자고. 어?
여기서부터 장인질을 해야 되네. 형들 설마 구십오 퍼센트에 터질까? 아, 이거 깨지면 안 되는데 진짜. 한번 모험을 갈까 형들? 어떻게 생각해? 설마 깨지겠어? 아, 나도 구, 구십구 퍼센트로 나도 깨진 적이 있거든? 아, 진짜 깨지면 안 된다. 오케이, 안 깨졌어. 어우, 씨. 깨지는 줄 알았네. 이제 이거는 장인석, 장인주문서 갖고 와가지고 십오 만들게요. 확률 올려서 장인주문서를 아끼는 게 제일 좋아. 그렇지, 십오 강 나이스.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할까? 특급 무기 강화서 이십 강까지 된다는 거잖아. 어떡할까 형들? 이걸로 이십 강까지 갈까요? 이, 안정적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가자, 이십 강까지. 이십 강까지 간 다음에 러시를 이십 강에서 축데이즈를 한번 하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아. 일단은 최상급. 최상급을 세 개만 바꿔놓을까? 아, 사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네. 뭐 있어? 아, 제발. 제발 십육. 그렇지. 제발. 바로 십칠까지. 아, 다시 촉진제 갖고 오고. 아, 두 장 날렸어. 일단 형들 두 장 날렸어.
제발. 십칠. 십칠. 그렇지. 이제 다시 또 가자. 십칠이니까, 아, 이거 네 장밖에 안 남네, 이러면. 십팔. 아, 촉진제 또 두 장 더. 촉진제. 이게 맞아. 안전하게 이십 강을 이십 강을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렇게 하는 게 맞아. 근데 이십 강이 돼야 되는데. 제발. 아, 너무 안 뜨네. 제발. 그렇지. 이제 두 번 남았다. 두 번만 더 띄우면 된다. 두 장 찾고. 바로 십구. 제발. 한 장이라도 아껴야 돼. 제발. 그렇지. 좋았어. 마지막 연달아서 이십. 바로 이십. 바로 이십. 제발 한 장이라도 아끼게. 아, 또 한 장씩 또 해야 되겠네. 아, 한 장밖에 안 남네. 저거. 흠흠. 이십 강까지 오늘 제대로 한다. 갑니다. 이십 강. 제발. 가자. 사십오 퍼센트. 두, 한 번 실패했다. 가자. 그렇지. 됐어. 이제 여기에 미련 없이 한번 지르면 돼, 형들. 미련 없이 질러서 복구 받으면 되거든. 이렇게 지른 거 복구 받을 수 있는데 복구 받으면 돼. 미련 없이 질러서. 근데 골드가 없기 때문에 형들 나중에 할게요, 저거.